슈퍼에 갔는데 롤 유부초밥 처음 본 제품이 있는 거야. 어머니한테 만들어달라 부탁했는데 진짜 맛있는 캘리포니아 롤 스타일로 만들어주셨어. 아보카도와 새콤한 유부랑도 잘 맞았고 매콤한 스리라차 마요까지 매콤 달콤 새콤해서 진짜 맛있었어. 밥에 제품의 초밥 소스, 야채 볶음가루를 넣어서 잘 섞었어. 마요 3T, 올리고당 1T, 스리라차 1T를 넣고 스리라차 마요 소스를 만들었어. 아보카도는 얇게 썰어서 넣었고 기호에 맞게 더 넣어도 괜찮아. 아삭함을 책임질 오이도 넣었어. 오이 씨는 제거해주는 편이 좋아. 부드러운 맛살, 김밥 단무지를 유부 크기에 맞게 썰었어. 제품 유부가 생각보다 짧더라고. 그래서 우리는 두 장을 겹쳐서 만들었어. 유부, 김, 밥을 차례로 올려주고 스리라차 마요 소스를 발라줬어. 그리고 손질했던 재료들을 차례로 올려서 말았어. 짠! 김밥 같은 유부초밥이지? 근데 유부김초밥이라고 불러야 하나? 아니면 유부초김밥이라고 불러야 되나? 우리는 햄이 없어서 안 넣었는데 햄을 넣고 싶은 친구들은 넣어도 좋아. 취향에 맞게 다른 재료들도 추가해도 돼. 이 제품은 처음 먹어보는데 개인적으로 새콤한 정도가 적당하고 괜찮았어. 우리가 여러가지 재료도 넣고 소스도 만들어 먹어서 더 맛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나는 이 스리라차 마요가 진짜 맛있어. 다른 요리에도 만들어 먹거든? 이번 롤 유부 초밥은 매콤, 달콤, 새콤이 다 적절히 밸런스 잡혀서 진짜 맛있게 먹었어. 다음에도 구독자 친구들이 후회하지 않게 색다른 요리 만들어 볼게. 안녕.